할렐루야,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유아부에서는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알아볼까요? 제일 먼저 출석 체크를 해요. 명찰을 받고 잘 붙여줘요. 신발을 벗고 예쁘게 정리해요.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헌금을 해요. 이제 예배실로 들어가 볼까요? 예배실에 들어와 친구들과 함께 예배 인도자 선생님을 따라 기쁨의 찬양을 드려요. 신앙 고백도 하고
그 예수님을 나는 믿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모아서 하나님께 드릴 헌금 찬양을 해요.
우리의 마음이
귀를 쫑긋 열고 목사님의 말씀을 들어요.
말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근데 어떻게 아기가 있어요?
예배가 끝나면 2부 활동을 해요. 선생님과 즐거운 공과 공부도 하고 맛있는 간식도 먹고 재밌는 2부 활동도 하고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마무리 찬양을 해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다음 주 잘할 수 있죠? 빠짐없이 교회에 나와서 같이 예배해요. 다음 주에 만나요.